화이자 백신을 보니까 오 세에서 십일 세에게도 효과가 있다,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이제 화이자 백신을 십이 세 아래의 아이들에게 이제 놓는 것들에 대해서 주사를 예방접종을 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에서 이제 임상시험 결과 드디어 나왔고, 그 결과를 근거로 해서 미국에서도 이제 아마 시월 초나 중순 정도쯤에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내줄 거라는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실제로 그 연령대에 접종하는 거는 근데 좀 다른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은 이 예방접종이라는 게 백 퍼센트 안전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예방접종의 경우에 있어서는 분명히 주는 효과, 그러니까 이득과 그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얻게 되는 위험도를 분명히 저희가 항상 그 저울질을 하게 되거든요.
예.
그렇게 하게 되는데 이 코로나십구가 주는 감염됐을 때 주는 위험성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십 세를 기준으로 좀 나뉘거든요. 열 살 같은 경우에 열 살을 기준으로 해서 열 살보다 많은 애들, 열 살 이상인 아이들이 열 살 미만인 아이들에 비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망하는 율이 좀 더 높기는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분명히 십이 세 이상의 경우에 있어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주는 이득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아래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게 조금 저울질을 했을 때 어느 쪽에 나을지는 잘 모르는 상황이거든요. 더더군다나 이 아이들에게 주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주는 이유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이 주는 예방접종이 주는 아이들에게 직접적으로 주는 이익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전파를 차단하는 그런 목적으로 주는 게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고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